한 번쯤 다들 상상해 본 적 없어? 누가 나 대신 일해주고 운동해주며 돈도 벌어다주는 그런 인생. 나는 그런 인생을 가졌었지. 물론 지금도 꿀 빨고 있는 건 아니야. 세상이 망해버렸거든. 그래서 다시 되돌리려고 해. 몬스터들이 등장하기 이전 시점으로 말이야. 그래도 다행인 게 뭔지 알아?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야. 보여줄게. 내가 소환한 분신들이 활약하는 모습들을 말이야. 난 분신으로 동시에 사냥할 수 있으니까. 차시 58 몽식 작가의 판타지 웹툰 분신으로 자동사냥, 네이버 유료 웹툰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.